여러분 안녕하세요. 의료인문학 3 일곱 번째 강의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문학계 우리 서사의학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서사의학이라는 것이 그 숨어있는 정보를 우리가 보통 물리적 진찰이나 검사 결과를 통해서 얻을 뿐만 아니라 환자의 이야기 속에서 중요한 정보를 얻고자 하는 그런 운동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 환자의 말과 행동 속에 중요한 정보가 숨어있는 경우가 많죠. 면밀한 관찰을 통해서 그걸 찾아내야 되는 것도 분명한 얘기입니다. 근데 대개는 이러한 역량을 확보하기 위해서 문학을 도구로 활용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문학을 의학의 도구로 쓰고자 하는 것이 서사의학이다라고 이해하는 경향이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좀 더 비판적인 생각을 해보면 문학과 의학이 공유하는 어떤 삶의 문법이 있다라고 하는 주장을 오늘 하려고 합니다. 거기에 하나 덧붙여서 우리가 배운다고 하는 배움이라고 하는 행동도 똑같은 서사 구조를 가지고 있다라는 얘기를 오늘 할 거예요. 그러니까 문학과 의학과 교육이라고 하는 것이 똑같은 삶의 이야기라는 구조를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이야기를 할 겁니다. 문학이 의학의 도구인 것만은 아니죠. 문학은 그 자체로 가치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인생을 풍요롭게 만드는 그런 아주 훌륭한 문화적 도구인 것이죠. 문화적인 가치를 가지고 있는 것이죠. 의학은 건강을 다룹니다. 그죠? 건강이 인생 그 자체보다 더 큰 가치를 가진다고 얘기할 수는 없겠죠. 그러니까 문학을 의학의 도구로만 생각한다는 것은 잘못된 것이라는 것이죠. 이제 문학이든 또는 의학이든 이것은 정해진 길을 가는 것은 아니죠. 그죠? 인생도 그렇듯이 건강의 길도 똑같을 수는 없습니다. 사람마다 다 다를 수가 있기 때문에요. 그래서 인생이든 건강이든 행복, 그러니까 인생이라는 것은 행복을 추구하는 거잖아요. 행복을 추구하든 건강을 추구하든 간에 거기는 항상 도전이 있게 마련이고 그 도전을 극복해 나가는 과정 속에서 얻는 깨달음이 있게 마련이죠. 그 깨달음을 통해서 새로운 도전을 또 하게 되는 그런 것들이 이제 끊임없이 반복되는 그런 과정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것이 이제 서사의 구조로 엮여 있다는 거죠. 이야기의 구조, 삶의 문법이라고 저는 표현을 했는데 그런 겁니다. 근데 이제 그 구성 요소도 좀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문학과 의학이 서로 협동 관계에 있기는 하죠. 그렇지만 서로 보완해주는 관계이기도 하죠. 또 한편으로는 그것이 동일한 문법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구조 중에는요, 무슨 주인공이 필요하죠. 소설의 주인공이 있고, 우리 의학에는 환자가 있잖아요. 또 뭐가 필요한가 하면 욕망의 대상이 있죠. 인생에서는 행복을 욕망하죠. 행복을 추구하고, 의학에서는 건강을 추구합니다. 건강을 욕망합니다. 그 행복과 건강이라고 하는 욕망을 추구합니다. 인생과 건강이 다 조력자가 있어요. 문학에는 조력자가 있죠. 어떤 주인공을 도와주는 사람도 있잖아요. 우리가 이제 춘향전을 예를 들면 춘향을 도와주는 사람들이 있죠. 뭐 향단이니 방자니 이런 사람도 있잖아요. 그래서 조력자가 있고요. 또 혹독하게 그걸 훼방하는 방해꾼도 있어요. 변학도 같은 사람이죠. 춘향전에서는. 뭐 의학에서도 마찬가지로 가족 또는 의료인들이 그 조력자가 될 것이고요. 그 질병 그 자체가 훼방꾼이 되겠죠. 자, 이제 문학과 의학이 공유하는 삶의 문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지금부터는 이제 우리가 배움, 교육, 배움에 대해서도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주장하는 것은 이 배움도 행복과 건강을 추구하는 의학과 문학에서 마찬가지로 이런 삶의 문법을 공유한다라고 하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배우죠? 뭘 배웁니까? 해부학을 배우고 생리학을 배우고 약리학을 배웁니다. 그 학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의 독립된 어떤 학문의 체계를 배우죠. 근데 그건 기본적으로 해부학도 그렇고 생리학도 그렇고 어떤 질병을 앓는 또는 건강한 사람의 몸을 대상으로 연구했던 거 아닙니까? 그런데 지금 우리가 배우는 것은 구체적인 어떤 인간의 몸을 다루기보다는 그 몸의 일반적인 현상, 일반적인 구조, 일반적인 기능을, 일반적인 메커니즘을 다룹니다. 그러니까 추상화된 지식인 것이죠. 우리가 알고 있는 구체적인 한 인간, 구체적인 한 환자가 경험하는 그런 질병에 대해서는 잘 별로 가르쳐주지 않는다라고 하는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여러분들은 이 배움 쪽에서 뭘 욕망합니까? 높은 점수? 좋은 학점? 욕망할 수 있죠. 왜 근데 왜 그런 그 좋은 학점을 원하나요? 의대 학생들은 뭐 피부과나 성형외과를 가려고 공부한다고 이렇게. 그래야 점수가 좋아야 거기 갈 수 있으니까요. 그러면 거기 왜 가려고 그러죠? 많은 노력 들이지 않고 쉽게 돈을 벌기 때문이겠죠. 그리고 요즘 말로 가성비 좋은 삶을 살라고 하는 거죠. 근데 가성비 좋은 삶이 배움의 목적이라고 할 수가 있나요? 배움이라고 할 때 그런 삶이 행복할까요? 생각해 보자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기 다시 배움을 얘기하면서 우리 이번 학기에 계속 얘기했던 실천적 지혜, 고대로부터 내려오는 프로네시스라는 개념에 주목을 하게 되는 거죠. 우리 여태까지 무엇을 배우느냐를 생각을 했다면 우리는 그 배움 속에서 삶을 어떻게 살 것인가, 왜 이런 행동을 해야 되는가, 어떻게와 왜에 대해서 계속적인 질문을 할 수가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게 배움이라는 것이죠. 지식을 습득하는 거라기보다는 그걸 통해서 새로운 질문을 계속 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는 게 배움의 목적일 수 있다는 겁니다. 저는 요즘에 배움에 대한 배움을 하고 있어요. 그동안에는 배움이라기보다는 그냥 아는 것이었거든요. 배움보다는 앎이었거든요. 앎을 추구하는 삶이었다면, 그래서 뭐 논문도 쓰고 뭐 어디 가서 강의도 하고 발표도 하고 하는 삶을 살아왔다면, 이제 60 넘어서는 배움이라고 하는 것에 더 관심을 가지게 됐습니다. 그래서 학생들과 만나는, 그러니까 학생들 가르친다고 그러지만 사실 가르친다기보다는 그걸 통해서 배우는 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배움에 대한 배움을 통해서 행복을 느끼고 있다 고백을 하는 바입니다. 뭐 플립 러닝을 하고 뭐 강의를 녹화를 하고 하는 것들에 관심을 가지는 이유는 바로 이런 배움에 대한 배움 때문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은 끊임없이 새로운 질문을 하게 만들고 새로운 일을 하게 만들죠. 그래서 배움에 대한 배움을 통해서 행복을 추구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행복과 건강도 그렇죠. 그렇죠? 지금 교육 배움이라고 하는 것이 그렇다면 행복과 건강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뭐 행복이 완성될 수 있나요? 완벽한 건강이 있을 수 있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항상 뭔가 부족한 것이 인생이고, 그래서 노력하는 것이 인생이고 행복인 것이죠.
자, 정리해 봅시다. 문학과 의학과 교육은 모두 삶의 공통된 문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이 그 공통된 문법이 뭐냐? 이야기입니다. 이야기의 구조, 서사의 구조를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 이야기를 통해서 사태를 파악하고 이해를 한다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삶의 법칙과 같은 거라고 볼 수 있어요. 우리가 인간이 아니던 시절부터, 유인원 시절부터 진화를 통해서 우리 몸에 새겨진 그런 삶의 법칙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이야기를 통해서 소통을 해왔거든요. 우리는 이야기를 통해서 짝을 찾았거든요. 이야기를 통해서 음식을 찾았거든요. 그걸 통해서 삶을 유지할 수 있었고 생존할 수 있었고 짝을 찾아서 번식할 수가 있었던 것이죠. 모든 <laughs> 유행가에서 연애 이야기가 나오는 이유가 짝을 찾는 거였기 때문에 그렇다고 할 수가 있어요. 우리 지금은 먹는 게 너무, 너무 흔해졌기 때문에 먹는 것에 대해서는 뭐 별로 이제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습니다만 어쨌든 간에 그런 삶의 법칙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소통한다. 물론 이제 그 이야기를 오용하는 자들이 많죠. 지금 뭐 굉장히 많은 거짓 뉴스들이 범람하고 있죠. 그렇지만 결국 그들은 성공하지 못할 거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우리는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 몸속에서 아로새겨진 것을 거짓을 구별해내는 본능적인 직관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걸 통해서 우리는 알아요. 누가 거짓말할 때 당장은 속아 넘어갈 수 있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서 그것이 거짓이라는 것을 알게 된다는 겁니다. 이제 다음에 이제 이야기 구조에 대해서 살펴보십시다. 6가지가 있습니다. 우선 주의를 기울여요. 그 다음에 그것을 인지해요. 알아차려요. 알아차리고 그 다음에 성찰을 해요. 그 다음에 그 성찰을 통해서 어떤 그 가설을 만들어냅니다. 그럼 가설에 따라서 행동을 해요. 행동을 해서 그 결과에 따라서 다시 가설로 넘어가거나 성찰로 넘어가거나 인지로 넘어가거나 또는 새로운 주의를 기울이거나 이렇게 하게 되는 거예요. 반복이 된다는 거죠. 순환된다는 것이죠. 춘향전에 예를 들면 그네 타는 춘향의 모습을 이도령이 발견하잖아요. 알아차리잖아요. 그죠? 주의를 기울이고 알아차려요. 인지를 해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사랑이 오갈 즈음에 새로운 성찰을 하게 되죠. 그 둘이 신분이 다르다고 하는 사실을 깨닫게 되고 그걸 이제 눈치챕니다. 그 다음에 서울로 떠나죠. 한양으로 떠났을 때 성춘향이 끝까지 그 절개를 지킬 수 있었던 것은 뭡니까? 물론 그 사랑 그 자체도 있지만 이야기 구조상으로 보게 되면 한양간 이도령이 과거에 급제해서 돌아올 거라고 하는 가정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그런 이론을 가지고 있는 거죠. 이게 바로 우리가 전에 얘기했던 뭐 가추법, 귀추법의 논리일 수도 있어요. 최선의 설명으로 추론인 것이죠. 그래서 절개를 지켜요. 그리고 그 행동을 해요. 그래서 성취를 맛보고 반복해서 나가는 그런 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질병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 위암 환자가 있을 때 예를 들어서 복통이 있다든가 소화가 안 되다든가 뭐 메스껍다든가 하는 걸 알아차리죠. 그 다음에 이제 왜 그럴까 성찰을 하죠. 인터넷 뒤지고 뭐 전문가한테 물어보고 병원 가서 진찰 받고 성찰을 하죠. 그래서 그 다음에 또 한편으로는 아, 내가 뭐 너무 맵고 짠 걸 많이 먹어서 이런가 뭐 이런 자기 자신에 대한 반성도 하게 되고요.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진단을 받아요. 그 다음에 이제 가서 그 위암이라는 진단을 받으면서 가설을 세우죠. 어떤 가설이에요? 그 수술 받고 치료받으면 금방 건강해질 거야 라고 하는 가설을 세우고, 그 치료 계획을 받아들이죠. 치료를 받고 뭐 결과가 좋지 않으면 다시 새로운 가설을 세우고 이렇게 돌아가는 것이죠. 구조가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주의, 인지, 성찰, 가설, 행동의 사이클이 반복된다. 근데 그 사이클이 도는 게 결국 뭐냐? 이야기라는 거, 서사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 배움 속에서도 이런 서사의 구조가, 순환 구조가 똑같이 관찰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인간을 이야기하는 동물, 뭐 호모 fictus라고 얘기합니다. 어떤 사람은 또 이야기가 밥이다라고 얘기를 하기도 해요. 우리가 밥을 먹고 생존을 유지하듯이 이야기를 통해서 삶을 유지한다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근데 우리는 그동안 많은 이야기를 해왔지만 굉장히 건조한 이야기만 해왔어요. 그러니까 뭐 수학과 과학이라는 언어로 된 그런 이야기만 해왔잖아요. 그러니까 거기는 삶의 풍부한 맥락들이 잘 포함되어 있지 않은 것이죠. 그러니까 음식으로 치면은 밥하고 국만 먹은 거가 되는 거죠. 우리는 밥과 국만 만족하지는 않아요. 그래서 다양한 맛과 풍미를 요구해요. 근데 그게 이제 문화적으로 드러나는 것이 우리의 한류 아닐까 싶어요. 우리는 우리 경험을 토대로 한 다양한 이야기들을 하고 있거든요. BTS가 왜 성공했습니까? 남이 써준 곡이 아니라 자기들의 경험 속에서 우러나오는 그런 진정한 가사를 쓰고 그 음악을 하고 자기들이 그 뭐 연습을 하고 하는 그런 과정 속에서 성장해 나가는 그런 것들을 또 한편으로는 그대로 다 보여줬다는 거예요, 대중한테. 자기들이 성장하는 과정을 그대로 보여줬다는 거예요. 성공한 모습만 보여준 게 아니라 성장하는 과정에 어려운 것들 다 보여주고, 그러니까 난관이 있고 뭐 방해가 있고 훼방이 있고 조력자가 있고 하는 그런 이야기 구조가 그 속에 다 들어가 있는 거죠. 방탄소년단의 성공 사례는 이야기에 충실했기 때문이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의료인 글쓰기에 대해서 얘기해 보겠습니다. 의료인이 많이 쓰는 그런 차트죠. 대개 쓰는 차트. 그 다음에 증례보고, 또 논문 이런 게 있습니다. 이건 또 마찬가지로 다양한 삶의 맥락이 배제되는 경우가 많아요. 차트에는 뭐 SOAP라고 써요. S 주관적인 것, O 객관적인 것, AP, A 평가, P 플랜 계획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SOAP, SOAP 이렇게 쓰는데요. 앞에 S가 들어가 있긴 하지만, 주관이라고 주가 들어가 있긴 하지만 그 주관은 객관적인 지표로 표시할 수 있는 것만 캐치한 주관인 것이죠. 의학적인 틀을 벗어나는 그런 경험, 그런 주관은 여기서 배제되기 십상이죠. 그래서 여태까지 그렇게 써왔어요. 책의 저자들이 얘기하는 게 뭐예요? parallel 차트를 쓰자는 거잖아요. 이런 그 건조한 글쓰기를 한편으로 하고, 한편으로는 환자의 경험을 중심으로 한 서사적 역동성을 담은 글을 쓰자는 것이죠. 분석적 글과 경험을 담은 서사적 역동성을 담은 글. 이 두 개를 같이 썼을 때 서로 참조해가면서, 양쪽을 참조해가면서 진실에 도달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가 있고, 그 다음 두 번째 증례보고 논문이에요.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그 객관적인 사실들만을 주로 다루고 있죠. 생생한 그 현상, 현실, 환자의 경험을 대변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는 이런 증례보고에도 또 논문에도 환자의 경험을 담는 그런 증례보고와 논문이 나와야 되겠다라고 주장을 하는 것이죠.
실제로 지금 뭐 DICS라고 그러나요? 환자의 경험을 담는 데이터베이스가 지금 만들어지고 있잖아요. 그런 변화가 이루어지고 있는 겁니다, 지금 현재. 근데 지금 주류 의학에서는 아직 별로 관심을 가지고 있지 않지만 그렇다는 겁니다. 세 번째는 이제 의사들이 은퇴한 의사들이 쓰는 회고록 같은 건데요. 그 회고록 속에서 그들의 경험을 통해서 배울 수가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거는 회고록은 그대로 사실로 받아들여서는 안 된다는 사실이죠. 왜냐하면 기억이라는 것은 항상 새롭게 선택적으로 구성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그 이야기 자체를 믿어서가 아니라 그 주관적으로 받아들이는 의사 자신이 자신의 인생을 회고했을 때 하게 되는 성찰로부터 배울 수 있는 것은 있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작가가 된 의사들 있죠. 대표적인 사례가 우리가 많이 나오는 셜록 홈즈 이야기를 쓴 코난 도일이죠. 이분이 역시 의사 출신이었다는 것이죠. 탐정소설의 이야기 구조와 의학 그 자체의 이야기 구조가 같다라고 하는 얘기죠. 또 이제 안톤 체호프 같은 작가들은 역시 의사 출신 작가이고요. 뭐 의학적인 이야기뿐만 아니라 아주 인생의 다양한 그런 국면들을 표현하고 있죠. 마지막으로 시입니다. 지난 시간에도 강조해드렸습니다만 시라는 것은 어떤 말하지 않은 것을 통해서 말하는 거죠. 말하여지지 않은 것을 통해서 이야기하는 것이 시라고 얘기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거기는 굉장히 여러 가지 의미들이 함축되어 있고요. 그걸 읽고 곰곰이 씹어가면서 그 의미를 반추하는 그런 맛이 있는 것이죠. 근데 그런 맛을 통해서 우리는 훨씬 더 훌륭한 의사가 될 수 있다. 환자를 이해하는 의사가 될 수 있다는 거고. 시를 읽읍시다, 여러분. 침대 맡에 시집 한 권 두고요. 잠들기 전에 한 편씩 읽고 잠듭시다. 감사합니다.